이곳은 국가 및 시 지정 무형문화재 기능 보유자의 전승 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작품 전시, 체험 등을 통하여 국내외 관광객이나 시민들에게 고품격의 전통 예술을 친근하고 멋스럽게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작품 예, 관리하느라고 수고 많습니다.
아, 아닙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작품 한번 이렇게 보시겠어요?
네.
최유현 자수장은 최고의 전통 자수 장인이자 현존하는 인간 문화재로서 숙련된 문화적 자산인데요. 이곳에 최 자수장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 주시면 저희가 그에 따라서 안내하도록.
전통 자수의 세계는 들여다볼수록 넓고 깊은데요.
육십 년도 오래됐죠.
최 자수장은 다양한 기법을 창작하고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색상으로 독창적인 창작 세계를 열었다고 평가받습니다.
네, 보여주신 저희가 프로그램 진행해서 여기 공방에서도 또 피피티 이용하시듯이 작품 이렇게 유인물로 나눠주시잖아요.
부산 지역에서 이 자수장님의 작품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어, 일단은 제, 저는 어떻게 보면 자수장 저희 장인께서는 유일한 부산 소, 부산시 소재의 국가무형문화재 기능 분야이시기 때문에 어, 독보적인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자체가 자수장의 의미이고 어떻게 보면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수는 아름다움을 추구하되 거기서 그쳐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최유현 자수장. 이 작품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어떤 바람과 염원을 담아 작품을 낼 것인가를 늘 고민하며 바느질을 이어나가야만 비로소 예술가의 이름으로 불릴 자격이 있다고 말합니다.